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지만 올 십이월에는 폭신한 회전의자에 앉을 수 있다. 이렇게 하세요. 돈 많이 버세요. 자, 오늘 배웠던 것을 뒤로 딱 기대어 있으면 됩니다. 기대어 있고, 그 이거는 밴드에 올라가면 듣기는 듣습니까? 흔적이 없던데, 흔적이 없던데 자꾸 이게 십 분 분량이거든. 십 분 분량. 그래서 낱말을 자꾸 익숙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들으세요. 자, 그럼 오늘 배웠던 걸 한번 봅니다. 오늘은 이의신청을 먼저 배웠거든. 그 여기서 보면은 이의신청은은 부동산 소재지 관할 지방법원에다 갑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소유자의 주소지 이라면 틀려요. 그 다음에 이의신청서는 등기소에다가 제출합니다. 이의신청서를 지방법원 하면 틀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사실, 새로운 증거방법을 근거로 이의신청할 수는 없다. 이의신청이 들어왔다고 해서 등기부의 효력은 정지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없다, 없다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하 결정이냐 등기 실행이냐거든. 각하 결정은 등기 자체가 안 되었기 때문에 이해관계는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제삼자는 이의제기할 수 없어요. 등기 실행은 등기가 이루어졌거든. 그러면 이의제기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상속인이 아닌 자는 상속 등기가 위법하다고 이의제기할 수 없어. 저당권 이전 등기할 때 저당권 설정자, 을에게서 병으로 저당권 이전할 때 갑 저당권 설정자의 동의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채권자 대위 신청한 등기의 말소, 채권자가 대위 신청했던 등기를 채무자가 말소했어. 그럼 내 왜 내, 내가 대위 신청했던 등기 네가 말소했느냐? 그 말소에 이의제기할 수 뭐다? 있다. 그럼 결론은 이의신청인은 네 명이 나오는데 그 네 명 중에 채권자 하면 뭐다? O, 나머지는 뭐다? X. 그러니까 각하 결정의 제삼자는 이의제기할 수 없다. 상속인이 아닌 자는 상속등기가 위법하다고 이의제기할 수 없다. 저당권 설정자는 저당권 이전 등기에 대하여 이의제기할 수 뭐다? 없다. 그럼 채권자는 이의제기할 수 뭐다? 있다. 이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이의신청이 이유 있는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처리를 해줄 버립니다. 이게 상당한 처분이고, 이의신청 이유가 없는 경우에는 삼 일 이내에 이의신청서를 법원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걸 이의신청인에게 보낸다고 그러면 틀립니다. 지방법원에다가 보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의신청 일월 이일 날 이의제기가 들어왔는데 재판은 삼월 일일까지 했거든. 그 사이에 등기부의 효력은 살아있기 때문에 가등기를 해두고 부기등기를 해두고 재판할 수 뭐다 있다. 그 다음에 이의신청 재판을 해보니까 이의신청이 이유 있어. 일리가 있어. 그러면 법원에서 등기소에 기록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내리는데 등기소에서는 해줄 수 없는 게 있어. 자, 소유권 이전 등기 기록명령이 내렸는데 이미 다른 사람한테 권리가 이전되어 버렸다. 그럼 등기해 줄 수 뭐다? 없다. 자, 기록명령이 내리는데 그 사이에 이해관계가 발생을 했다. 그러면 등기할 수 뭐다? 없다. 신청인이 이에 응하지 않았어요. 그럼 당연히 할 필요가 없지. 전세권 설정 등기 해줘라라고 기록명령이 내리는데 그 사이에 다른 사람한테 이미 전세가 이루어져 버리는 거라. 그럼 전세와 전세는 양립이 돼야 안 돼요? 안 돼. 그럼 등기할 수 없다. 그래 정리해두면 됩니다. 자, 소유권 보존 등기 엄청 중요합니다. 자기 지분만에 보존 등기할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는 경우는 세 가지인데 원시취득은 신경 쓸 필요 없거든. 그럼 여기서 미등기 부동산의 법원의 소유권에 관한 처분의 제한 등기 촉탁이 있을 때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처분의 제한은 압류, 가압류, 가처분, 경매인데 압류는 제외합니다. 왜? 압류는 법원에서 하는 게 아니고 세무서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법원에서 들어와야 돼. 오케이? 네. 그럼 만약에 변경등기가 들어왔다면 직권 보존등기 한다 안 한다? 어, 겁먹지 말고 변경은 소유권이다 아니다? 아니지. 그럼 안 하는 거지. 그러면 가등기가 들어왔다. 직권 보존등기 한다 안 한다? 가등기는 소유권이 아니지. 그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권이 들어왔을 때만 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미등기 부동산 임차권 등기명령 촉탁이 있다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 합니다. 규약상 공용부분 폐지거든. 백일 호를 관리사무소로 쓰다가 규약을 폐지해서 전유부분으로 만들었어. 그러면 그걸 산 사람은 자기 이름으로 소유권 무슨 등기한다? 보존해. 그 다음에 소유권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자거든. 대장이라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누구다? 갑. 그러면 끝글자는 시작 있다. 갑은 뭐다? 있다. 갑의 상속인은 시작 있다. 그러면 대장의 소유자로부터 이전받은 자 갑이다 을이다? 을. 을은 시작 없다. 을의 상속인은 시작 없다. 그 다음 이제 아까 유증에서 나옵니다. 미등기 부동산 특정 유증을 받은 자는 소유권 보존등기 할 수 시작 없다. 포괄 유증을 받은 자는 보존등기 할 수 있다. 그 세 개만 기억하면 돼요. 국가로부터 이전받은 자 그거는 시험에 출제를 안 하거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판결은 네 개를 공부를 딱 합니다. 판결이라면은 형성판결, 이행판결, 확인판결을 불문하는 거예요. 그럼 공유물 불문하는 판결은 당연히 오다 와이다 오. 소유권 보존등기 말소를 명한 판결서 오다 와이다 오. 자, 여기서 핵심은 토지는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거는 거예요. 건물은 실향군수구청장을 상대로 소송을 거는 겁니다. 수용은 이미 등기가 돼 있다면 이전 등기하고 미등기는 소유권 뭐다? 보존. 그래 하면 돼요. 그 다음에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이 확인하는 서류를 가지고는 건물 소유권 보존은 O, 토지 소유권 보존은 뭐다? X. 토지는 항상 국가가 확인하는 서류를 가지고 가야 돼. 그 다음에 소유권 번호 등기는 등기 원인, 원인일자를 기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 딱 정리하면 돼요. 공유는 핵심은 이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제일 밑에 게 제일 중요해요. 공유물이 딱 들어가면 단독 신청이다, 공동이다, 공동. 그럼 여기다가 단독이라면 틀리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위로 가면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거든. 공유는 지분을 등기부에 표시를 해. 합유는 합유라는 뜻은 표시하지만 합유 지분은 표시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럼 여기서 이제 딱 갑니다. 합유자 이럴 때 열 명에서 한 명이 사망했다면 소유권 이전을 한다. 합유명인 변경을 한다. 변경. 그럼 여기서는 변경 등기, 공유에서는 무슨 등기? 이전. 그럼 이전될 때는 당연히 이전되는 내용을 신청정보의 내용으로 제공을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요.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 공유는 지분이 등기부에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유 지분에는 소유권 이전 저당권 가압류 들어올 수 있어. 합유 지분은 등기부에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소유권 이전 저당권 처분에 대한 얘기는 할 수 없어. 그래 정리해두면 돼요. 핵심은 이거예요. 그럼 요 두 개만 딱 정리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수용입니다. 수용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은 단독입니다. 단독. 재결의 실효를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의 말소는 공동이에요. 공동. 원인은 수용이고 원인 일자는 수용의 개시일. 이렇게 딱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핵심은 국가가 토지를 수용하면 수용의 개시일만 되면 그 부동산에 존재하는 모든 권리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전부 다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를 하는데 안 하는 세 개만 딱 외우면 돼요. 수용의 개시일 이전에 상속 등기는 말소하지 않아요. 수용되는 토지를 위해 존재하는 지역권의 등기는 말소하지 않아. 이는 안 해도 됩니다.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재결로서 존속이 인정된 권리, 그걸 그대로 써야 돼요. 그건 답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신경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유정입니다. 특정 유정은 등기를 해야 물권이 변해요. 포괄 유정은 등기 없어도 물권이 변해. 유정, 자, 진정명의회복과 유정은 계약이 아니면서도 공동신청이에요. 그럼 상속인의 유류분을 침해하는 등기 수리한다, 안 한다? 한다. 그 다음에 포괄유정은 백팔십칠이거든. 자기 지분만의 소유권 이전 등기 할 수 시작, 할 수 시작 있다. 자, 그럼 하나만 합니다. 유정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등기필 정보를 제공한다. 맞아요? 틀려요? 여기서 찾으면 되는 거예요. 공동신청이니까 의무자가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등기필 정보 제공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상속 등기를 거치고 가느냐 안 거치고 가느냐거든. 이미 등기가 돼 있다면 포괄이든 특정이든 상속 등기 거치지 않아. 그러나 미등기 부동산은 특정 유증은 상속인 명의로 번호등기를 하고 수증자에게는 소유권 이전을 해. 그러나 포괄 유증의 경우에는 포괄 수증자 명의로 바로 소유권 번호등기를 합니다. 고래 정리해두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신탁이네요. <clears throat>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 그러면 신청이 일괄입니다. 변경도 일괄입니다. 말소도 일괄. 맞아요? 네. 전부 다 순위번호는 몇 개? 하나. 신청서는 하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는 아까 전에 세 개를 합니다. 신탁 재산에 속하는 부동산의 신탁 등기는 수탁자가 단독 신청해. 안 하면 위탁자, 수익자가 대위 신청할 수 뭐다 있다. 자, 그럽니다. 대위 등기를 대위 등기를 동시에 한다면 오덱스다. X, X. 안 하니까 대위 신청하니까 대위 등기를 동시에 한다면 틀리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과 신탁은 순위번호가 몇 개? 하나. 수탁자가 여러 명일 때마다 합유. 그럼 이거는 합유이니까 합유 명인 뭐다? 변경. 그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신탁재산이 수탁자의 고유재산이 됐다는 거는 소유권을 취득했다는 거죠. 그럼 주등기다 부기등기다 주등기. 고래 공부를 하면 되고. 변경인데 오늘 크게 세 개만 딱 가지고 가세요. 첫 번째, 수탁자, 수탁자의 해임, 수탁자 해임의 재판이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재판자는 해결했다 안 했다? 재판자, 재판, 재판, 재판 해결한 거라. 그러면 해임, 해임은 상급기관만 생각하면 돼요. 그럼 법무부 장관 됐다, 안 됐다? 됐다. 그 다음에 그냥 수탁자, 수탁자, 수탁자 이라면은 직권을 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전에 신탁 내용이 변경이 됐다면은 법무부 장관이 하는 거라. 근데 신탁 원부 내용이 변했다면은 신청을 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볼 때 신탁 내용의 변경하고 신탁 원부 내용의 변경하고 표현이 같아 다르다? 다릅니다. 그러면 이걸 자꾸 좁혀가야 돼요. 좁혀. 그럼 오늘 이거 해결했다 안 했다? <coughs> 이것도 해결했죠? 이거 겁먹지 마세요. 그냥 수탁자, 수탁자, 수탁자 뒷말 수탁자만 썼죠. 그럼 뒤, 뒤끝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수탁자가 해임까지 왔죠. 재판까지 왔죠. 그리고 구별하면 될 거 아니에요. 맞다, 맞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정리해두면 됩니다. 됐다, 안 됐다? 하, 고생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책을 덮으세요. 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